일단 조금 그런 부분인데 이제는 그러면 두 번째 시간에는 저희는 이제 그쪽으로 좀 방향 전환을 하자고요. 그래서 우리가 맞춤형 조제관리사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시험 봤어. 시험 봤는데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고 정작 내가 취업이 안 되면 창업이라도 해볼까라고 했는데 거기서 어떤 고객들을 만나서 어떤 얘기를 하고 어떤 상담을 해야지만 이어질 수 있는가라는 부분에 대한 팁을 오늘 다 할 수는 없어요. 게다가 여러분 이미 피곤하시잖아요. 빨리 토요일 이 귀한 시간을 <laughs> 내서 오셨지만 오전 동안에 굉장히 많이 하시고 또 이제 분화 공정 이동하셔야 될 텐데 제가 다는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핵심적인 부분만 말씀을 드리고 여기에 저희 혹시 정회원 가입을 하시지 않고 일반 회원도 많으실 거고 정회원 가입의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요 자료에 대한 PDF 자료라든지 이런 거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핵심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센셜 오일을 어떻게 시작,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돼? 이런 부분이니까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그럼 이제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는 조금 아셔야 될 것 같아서 너무 눈에 안 보이시니까 너무 자세하게 보지는 마시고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보다 조금 더 일찍 맞춤형 화장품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시작을 해왔고 그 길을 걸어가다 보니 벌써 한 20년 정도가 됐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2004년도에 허브 아로마에 대해서 조금 어떻게 우연한 기회에 알게 돼서 그 세계로 들어갔는데 하다 보니까 아, 그게 정말 실생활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굉장히 많은 제품도 만들 수 있지만 거기서 끝이 아니더라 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계속 공부를 하게 된 케이스였었어요. 그러다 보니 본의 아니게 학교에서 강의도 했지만 보면 중간에 보시면 뭐도 있냐면 화장품 회사도 나와요. 에스나랩이라는 화장품 제조업이 있는데 코로나 직전에 화장품 제조업체를 들어갔는데 이 코로나라는 사태 때문에 직원들이 대거 <laughs> 구조조정이 되는 바람에 본의 아니게 기획조정 실장으로 들어갔는데 본의 아니게 연구소장 역할을 하면서 연구원 몇 명 데리고 품질 관리 업무하고 화장품 연구 업무를 한 4년, 5년 동안 본의 아니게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화장품 제조업체의 입장과 대기업의 입장과 그다음에 거기서 근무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소상공인으로서 시작해야 되는 그런 업종에 계신 분들의 입장을 골고루 알게 된 케이스예요. 그래서 정말 이제 제가 퇴사 그러다가 이제 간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병을 얻어가지고 퇴사를 하게 되면서 그 다음에 제가 꿈꿨던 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뭔가 내가 내 전문가로서 쭉 가는 길, 꿈을, 비전을 가지고도 가는 분들도 있으시고 내가 예전에 전문가였으나 조금 뭔가를 바꿔서 내 인생에서 다음 기회를 찾아야 되겠다라는 분들도 있으시고 그럴 때 어떤 길을 가면 좋을까라는 거를 함께 고민해보자라는 생각을 주로 하고 왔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이런 길을 걸어왔던 사람인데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했던 부분은 사실은 아까 얘기 쭉 해왔던 것처럼 저희가 어떤 목적에서 협회를 창립을 했고 그다음에 현재 맞춤형 화장품 산업이 분명히 국가에서 식약처에서 주도해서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세계에서 처음으로 이 제도를 만들어서 국가 주도로 간 거는 맞는데 그러다 보니 현실의 입장보다는 어떻게 보면 대기업이라든지 정부의 입장이 먼저 반영이 된 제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모순점들이라든지 비어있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부분들도 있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거대 자본과 대기업에서 관심을 가지고 계속해서 시도를 한다는 거는 앞으로 방향성은 그렇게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하시다시피 우리가 경제적으로 어려웠을 때 관심 있을 수 있는 산업이 있고, 그다음에 어느 정도 경제가 받침이 되었을 때 그 사람도 갈 수 있는 관심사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점점 아까 핵개인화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개인의 어떤 취향, 또 개인의 어떤 상황에 맞춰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에 왔으니까 가는 건 맞아요. 그런데 이제 저는 그중에서 어떤 얘기를 조금 해드릴 거냐면, 아까처럼 MBTI 기계, 제조해주는 기계 살 수 있고, 진단기기, 유전 정보, 다 돈만 있으면 자본만 있으면 들여서 시도는 할 수 있으나 과연 그렇게 시도할 수 있는 자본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라면 어떻게 접근해야 되나? 근데 사실 맞춤형 조제관리사 아까 몇 명 나왔다면서 보셔도 좋죠. 6,900몇 명에서 거의 7,000명 가까운 숫자가 지금 배출되어 있는 상황인데, 근데 정작으로 여기 지금 보시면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체는 234개, 아까 250개까지 늘었다가 다 줄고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를 판매업체에서 법적으로 무조건 채용을 해야 되는 인원이 1명 이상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고작 몇 명이 지금 <laughs> 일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10명, 20명씩 고용하지 않는 이상은 거의 7,000명 가까운 상황에서 한 200여 명, 많이 고용을 해봤자 300명 안 넘고 있는 사람들만 취업하거나 창업해서 일하고 있는 상황이고, 나머지는 바라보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대한 어떤 실질적인 대안은 없잖아요. 근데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일반 소비자들은 맞춤형 화장품에 대한 어떤 어렴풋한 기대, 그리고 여러분도 여기 오셔서 이제 아까 회장님께서 이제 브리핑한 거 들으시면서 야, 이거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데서 하고 있었구나, 그리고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셨을 거예요. 근데 회장님이 조금 중간에 말끝 끊으신 거 들으셨죠? 그러나 지금은 하고 있잖아요. <laughs> 이게 무슨 뜻일까요? 대기업에서 그만큼 많이 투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많이, 이게 만약 돈을 벌었으면 더 확산했겠죠. 근데 확산하지 않고 줄다라는 일이 생겼다면 뭔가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거 캐치를 못한다면 맞춤 화장품 산업은 커질 수가 없겠죠. 바로 소비자의 부응과 소비자가 하는 기대치와 기업에서 바라고 있는 방향이 조금 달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소비자가 맞춤형 화장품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은 사실 식약처에서 조금 사전에 좀 그 동향 보고서를 조사를 해서 아까 세계적으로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조사를 했지만 그 전에 연구 보고를 통해서 일반 소비자들이 맞춤형 화장품에 대해서 기대하고 있는 부분도 조사한 게 있었어요. 근데 일반 사람들이 맞춤 화장품을 뭐라고 생각하냐면 일단 나에게 피부 타입에 맞추어서 뭔가를 개선을 해줄 수 있는 거. 그래서 메이크업이나 이런 거보다는 기초 화장품에 대한 기대치가 커요. 근데 아까 대부분 대기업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건 메이크업이잖아요.
재미삼아 한번 해볼 수는 있지만 문제는 뭐냐면 기대치와 가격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기대치가 이만큼 있는데 거기에 따라서 가격도 reasonable해. 그러면은 안 될 리가 없죠. 근데 기대치보다 만약 가격이 훨씬 고가야. 그러면 한 번은 해볼 수 있겠지만 지속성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해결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지속성이에요. 한 번 왔던 고객이 그냥 한 번으로 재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어떻게 어떻게 계속해서 갈 수 있을지, 나한테 온 고객이 그 다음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 올 수 있는지의 부분이거든요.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간과할 수 없는 게 딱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건강한 피부를 가진 사람들은 사실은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너무나도 많아요. 네, 우리 K-뷰티 세계적으로 진짜 앞서서 화장품 회사 굉장히 많이 늘었고요. 굉장히 좋은 화장품들이 예전하고 달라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온 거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올리브영만 가도 훌륭하게 좋은, 뭐 심지어는 다이소까지 진출을 해서 이거 옛날에 우리가 생각했던 그 화장품이 아닌데, 싸구려 화장품이 아닌데 라는 것들을 얼마든지 내가 픽할 수 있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